자, 1레인부터 선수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임성민 선수고요. 부산 4대 부설고등학교에 재학 중입니다. 2레인 비어있고 3레인 신명고등학교의 이승민 선수입니다. 4레인 대구체육고등학교의 김동진 선수가 소개가 됐습니다. 5레인 경복고등학교의 최현수 선수, 6레인 서울체육고등학교의 김은섭 선수가 나와 있습니다. 박상우 선수고요. 경기체육고등학교 7레인에서 경기를 뜁니다. 8레인 김해가야고등학교의 석민수 선수가 마지막 8레인에서 경기를 치르겠습니다.
자, 올해 시즌 기록만 보아서는 4레인의 대구체육고등학교 김동진 선수 21초 64.
네.
어떻게 보면 시즌 2 나온 선수 중에서는 기록이 제일 좋고요.
네.
두 번째로 기록이 좋은 선수가 지금 7레인의 경기체육고등학교 박상호 선수, 그리고 6레인의 김은섭 선수 순서입니다.
네. 네.
4레인의 김동진 선수는 중학교 기록 보유자입니다. 그 기록이 21초 57인데 21초 64.
네.
중학교 때 기록을 지금 뛰지 못하고 있는 김동진 선수인데, 자, 오늘은 어떤 기록을 수립을 할까요?
네. 200m 남자 고등부 결승전 출발했습니다. 자, 오늘은 어떤 선수가 1위로 들어올지 또 좋은 기록이 탄생하면 좋겠습니다.
자, 박상우 선수도 좋고요.
네.
김동진, 최현수.
아, 막상막합니다.
네, 비슷합니다.
네, 자, 마지막 이제 직선주로인데 현재까지는 육안으로 봤을 때는 김동진입니다. 아, 김동진, 아, 마지막까지 대결.
김동진.
아, 김은섭 선수였던 것 같은데 마지막에 한번 또 도전을 해봤습니다.
네, 김동진, 김은섭 순서로 보았거든요.
네.
자, 김은섭 선수의 마지막 아주 도전은 아주 강했습니다.
아, 엄청난 한판이었습니다. 네. 네.
김은섭 선수의 지금까지 최고 기록은 22초 14고요.
네.
중고 회장배대 때 4위가 최고 전적이거든요.
네.
아직까지 메달을 따지 못한 김은섭 선수인데, 자, 금메달일까요? 은메달일까요? 자, 은메달.
아, 0.01초 차이로 오늘은 대구체육고등학교 김동진이 웃습니다. 하지만 김은섭 선수도 좋은 경기를 펼쳤습니다.
자, 김은섭 선수의 최고 기록이 22초 14였는데 오늘은 21초 78로 단축을 했습니다.
네. 네. 예.
참 대단한 기록을 단축했고요.
예.
21초 87을 뛴 김해 가야고등학교 석민수 선수, 올해 시즌에 첫, 지금 저 김은섭 선수도 첫 메달이고요.
네. 네.
그리고 석민수 선수도 올해 시즌에 처음으로 딴 동메달입니다.
아, 감회가 새롭겠습니다.
엄청난 기록을 두 선수가 단축을 하면서 메달을 딸만한 그런 기량을 갖추고 있습니다.
네. 네.
자, 김동진도 보시지만은 6레인의 김은섭 선수, 8레인의 석민수 선수 한번 보실까요?
또 4분. 네. 네. 네.
자, 마지막에 저 스퍼트 보세요.
아, 이 정말 김은섭 선수와 또 석민수 선수 마지막까지 도전하는 모습. 역시 스피드에 이어서 또 이 근지구력까지 보여주면서 많은 훈련한 그런 값진 결과를 또 보여줬습니다.
자, 오늘은 기량이 많이 거의 비슷해졌죠.
네.
이게 결승전입니다.
아, 1위부터 7위까지 기량들이 크게 차이가 없어요.
예. 실력이 떨어지는 선수들은 결승에 못 올라온 거죠.
네, 4위는 또 박상우 선수였고 5위는 이승민 선수, 또 6위는 최현수, 또 7위는 임성민 선수였는데, 아, 모든 선수들이 이 더운 날씨 속에서 치열한 한판, 또 뜨거운 경기를 펼치면서 정말 이곳 보은 공설운동장을 아주 시원하게 장식해 줬습니다.